고덕래미안 힐스트 시공 후기. 벌레, 침입자, 추락 걱정까지 일망타진 망으로 해결하는 남자 손사장입니다. 요즘 날씨 숨만 쉬어도 땀이 줄줄. 비는 오고 날은 후덥지근하고 숨만 쉬어도 땀이 나는 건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에어컨은 틀었는데 뜨뜻하고 습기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딱 달라붙고 이쯤 되면 여름이 아니라 찜질방 데이입니다. 하지만 그런 날씨 속에서도 고객님들의 신뢰 덕분에 오늘도 저는 망 들고 달립니다. 요즘 러브벌레 사랑이라면 너무 집착이 심해요. 이름만 들으면 귀엽지만 하지만 집 안에 들어오는 순간 사랑이고 뭐고 일망타진입니다. 반포힐스테이트 고객님의 이야기. 며칠 전 아이 둘을 키우시는 고객님께 연락이 왔습니다.
사장님, 방충망이 있는데도 벌레가 자꾸 들어와요. 러브벌레가 애들 방까지 기어오니까 무서워서 창문도 못 열어요.
현장에 도착해보니 방충망은 오래돼서 프레임이 벌어져 있고 모여도 다 달아있더라고요. 벌레 입장에선 완전 자동문이었던 거죠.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립니다. 방충망은 있냐 없냐보다 제대로 시공됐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 러브벌레는 눈치가 빠릅니다. 작은 틈 하나만 보여도 바로 브이아이피 입장입니다. 시공은 이렇게 진행했습니다. 영 점 사 밀리미터 스테인리스 안전 방충망 추락 방지용. 작업을 마친 뒤 고객님께 웃으며 말씀드렸습니다. 이제 여기엔 벌레 못 들어와요. 이름이 러브벌레라도 우리 집 사랑은 못 받아요. 다음날 고객님 메시지.
사장님, 신기하게도 창문 열었는데
한 마리도
안 들어왔어요. 어제까지 바닥에서 기어 다니던 벌레가 사라졌어요. 마음까지 안전해졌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런 말씀 들으면요, 땀도 피로도 몽땅 사라집니다. 망이지만 자유를 지켜주는 망. 아이가 마음 놓고 기댈 수 있는 거실. 창문 활짝 열고 바람 쐬는 여름밤. 걱정 없이 샤워할 수 있는 욕실. 이 모든 걸 지켜주는 건 바로 고구려 시스템의 방범 방충망입니다. 그저 망 하나 달았을 뿐인데 고객님 표정이 더 밝아지고 집 안의 공기도 달라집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도 망을 들고 달립니다. 벌레, 침입자, 추락 걱정까지 싹 다 걸러주는 일망타진 방충망. 망 들고 달리는 남자 손사장은 오늘도 여러분의 걱정을 한 겹 한 겹 줄여드리기 위해 달려갑니다. 러브벌레가 사랑을 말할지언정 이 집만큼은 절대 못 들어옵니다. 망이 지키니까요. 시공 상담은 언제든 편하게 일오오오 이일 육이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. 건강 잘 챙기시고 혹시 벌레 한 마리라도 눈에 띄면 망 들고 달리는 손사장 바로 호출해주세요. 항상 감사드리며 오늘도 마음까지 안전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